짠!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케어클의 가정용 고주파 마사지기입니다. 여기에 콜라겐 부스터 안티에이징 device라고 적혀있네요. 포장도 너무 예뻐요. 이 홈케어로 할 수 있는 뷰티 디바이스를 고를 때에는 인체에 임상 자료가 있는지, 그다음에 피부과에서 사용되는 방법인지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 케어클 CLB는 17년 보톡스 써마지 출신 직원이 출시한 장비여서 신뢰감이 들더라고요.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제품 번호가 적혀있고요. 사용 설명서 개봉을 해보면 이렇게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face care 헤드고요. 그리고 여기 또 들어있는 게 이게 eye care 헤드. 오른쪽이 face care 헤드, 왼쪽이 eye care 헤드입니다. C타입 케이블이랑 전용 보관 주머니까지 들어있습니다. 이 구성품에다가 그리고 이 손거울도 같이 왔고요. 머리가 흘러내리지 않게 해주는 밴드, 헤어밴드, 그리고 케어클 콜라겐 젤까지. 구성품 너무 좋죠. 사용 가이드까지 같이 옵니다. 그럼 저도 피부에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완전히 충전이 된 상태에서 사용을 해주셔야 되시고요. 이 전원 버튼을 2초간 길게 누르면 기기가 켜지고 꺼집니다. 켜졌을 때 삐 소리가 한 번 울리고 꺼졌을 때 삐 소리가 두 번 울린다고 해요. 이렇게. 그리고 끌 때는 이런 식으로 전원을 켜고 꺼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고주파 강도는 4단계 또는 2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강도 조절 버튼을 짧게 누르면 고주파 강도 수준이 1에서 4단계까지 변경이 됩니다. 강도 조절 버튼을 길게 누르면 EMS 기능을 on off 할 수 있거든요. 강도 조절 EMS. 지금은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까지 가능하고요. 이 버튼을 길게 누르면 EMS 기능까지 켤 수 있어요. 그리고 전원 모드 버튼을 짧게 눌러서 부스터 샷이랑 daily care 모드로 전환을 할 수가 있는데요. device가 자동으로 헤드를 인식하고 켜져 있을 때 해당 작업 모드로 들어가게 되고요. 이렇게 booster shot과 daily care. 자, 사용을 해볼 건데요. 세안을 하고 왔고요. 사용 방법은 이 케어클 콜라겐 젤을 얼굴에 적당량을 바른 후에 이 device로 관리를 해주면 됩니다. 사용할 부위에 적당량을 발라줍니다. 저는 우선 face care 헤드를 장착을 해서 face 쪽을 먼저 할 거고요. face 헤드는 이마랑 턱, 볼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stamping 모드랑 daily care 모드 두 가지로 나뉘는데 피부를 이렇게 문지르는 고주파 관리는 피부과 의사가 아닌 어린 피부관리사들이 주로 사용을 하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도장 찍듯이 눌러서 나오는 강력한 stamping shot은 고주파가 피부 더 깊숙이 침투하고 피부과 프리미엄 시술 써마지에서도 같은 stamping 방식으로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모드는 부스터 샷 모드로 해줬고요. 대고 있다가 삐소리가 날 때 떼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데일리 케어 모드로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 여러분이 흔히 아시는 이렇게 문지르듯이 하는 방법으로 해주시는 게 데일리 케어 모드인데요. 한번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면 모드가 바뀝니다. 그리고 데일리 케어는 콜라겐 젤의 유효 성분을 흡수를 시켜주고 피부 결까지 개선을 해주는 데 도움이 되고요. 데일리 케어 모드 사용을 하실 때는 추가로 EMS까지 같이 사용을 하게 되면 피부 재생 및 잔주름에도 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페이스 헤드와 아이 헤드는 각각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눈가 피부는 얼굴 중 가장 얇은 부분이기 때문에 피부 두께에 맞는 전용 헤드를 사용하시는 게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문지르듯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마 이렇게 한 3분에서 5분 정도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아이 헤드를 사용을 해서 눈가 케어를 한번 해볼게요. 헤드를 바꾸실 때는 여기 푸시 부분을 눌러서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 아이 헤드로 바꿔서 껴줬고요. 눈꺼풀을 제외한 눈가랑 관자놀이, 눈 밑 부분을 젤을 충분히 발라주세요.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모드를 바꿔서 데일리 케어 이렇게 문지르듯이 해주시면 됩니다. 관자놀이 쪽도 같이. 그 한두 달 사용하면은 금방 없어지는 그 화장품 에센스보다는 피부과에서 시술 받으시는 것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고주파 마사지기로 사용을 하시는 게 조금 더 합리적으로 피부 관리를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샷도 내가 원하는 만큼 무한으로 샷을 사용할 수 있는 고주파 마사지기라서 홈케어 데일리로 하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용했을 때 피부의 열감도 확실히 잘 느껴지고요. 피부과에서 시술을 받아보기도 했었는데 이 고주파 느낌이 열감이 확 느껴지면서 피부과에서 받았던 그 시술 느낌이 확실히 사용을 하고 나서는 피부 톤이나 탄력이 개선이 된 것 같습니다. 이런 붉은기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 금방 가라앉거든요. 이 홈케어 기기를 사용하기 전보다는 피부 자체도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꾸준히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비싼 에센스 사용하지 마시고 케어클 가정용 고주파 마사지기로 간편하게 홈케어 해보세요. 고주파 마사지 이젠 집에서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